네, 118층에 올라오면 이 스카이데크라고 해서 바닥이 이렇게, 미치겠네 지금. 이렇게 손에 땀 나는 것처럼 느껴져요. 죽을 것 같습니다. 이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절대 여기를 걸을 수가 없으실 것 같은데, 여기서는 진짜 석촌호수와, 야, 더 잘 보이네 여기. 네, 롯데월드타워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시죠. 저는 이제 티켓이 있으면 최대 4시간까지 4,800원이군요. 이거에 해당되는 거네. 10분의 1인가? 네, 티켓을 네이버에서 예매하기로 해서 원래 27,000원인데요. 저녁 안 보인다. 저녁 7시 이후에는 27,000원인데 할인받아서 21,000원에 들어왔습니다. 이 들어가는 입구가 상당히 우주스럽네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많은 분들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 많은 분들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전망대가 이렇게 인기가 있는 줄 몰랐습니다. 네, 지금 뭐 검색을 하고 있는데 마치 네, 공항의 보안 검색대 같은 곳을 통과를 하면요, 다시 지하 2층으로 한 층을 더 내려가게 되고요. 야, 뭐 전망대 가는 게 이렇게 주요 건축 기술이 저렇게 철근 두께 봐. 와, 철근 두께 장난 아니다. 대단하다. 기반암. 야, 밑에 기반이 저렇게 다 돼 있다는 거 아니야. 역시 코어가 중요한 거죠. 다시. 네, 지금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는 길인데 천장이 이렇게 창경궁, 뭐 경복궁 이렇게 해서 옆에는 이렇게 좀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이 신기하세요. 여기는 이제 경복궁 근정전의 천장인 건가? 자, 도대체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서 몇 번을 이게 통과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또 기다려야 돼? 여기까지 와서 또 기다려야 됩니다. 세계 최장 수송물이라고 해서 지금 모니터를 보니까 478m. 어마어마합니다.
네, 또 기다려야 되네. 뭐야, <laughs> 대체 또 기다려야 되는 거야? 네. 네, 문이 열리고 위에서 내려오신 분들 나가고 계시고요. 이제는 저희가 타도록 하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안쪽부터 차례대로 접수 부탁드릴게요. 뒤에 분 손님들을 위해 안쪽부터 차례대로 접수해주세요.
자,
저희 안쪽부터 차례대로 접수 부탁드릴게요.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안쪽을 한 걸음씩만 들어주세요.
지하 2층이고요.
정면 4개의 면에 재생되는 영상 시각과 함께 올라갑니다.
우와.
조선시대 경복궁 근정전에서 시작하여 근대의 광화문 거리, 한강을 중심으로 한 현대 서울의 발전 모습과 롯데월드타워의 건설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올라가고 야, 어마어마하다. 뭐야? 50층. 50. 아, equalizing 해야 돼.
You can follow in the footsteps of Seoul's transformation into a modern city, beginning with Geunjeongjeon Hall at Gyeongbokgung Palace, built during the Joseon Dynasty, and on to Gwanghwamun Street and the Han River during the early modern times.
야, 어마어마하네. 근데 왜 영어로 나온지 모르겠어. 아, 외국 관광객들을 위해서.
Not only that, you can watch how Lotte World Tower was built as well.
야, 다 올라왔어.
밑으로 117층 도착하셨습니다. 앞쪽 두 개의 문이 완전히 열리면 하차하실게요.
야, 대단하다. 500m를 이 정도 속도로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차 타고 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환영합니다.
네, 하차하실게요.
하늘 위의 새로운 세상 서울스카이 전망대에 도착.
야, 지금 북쪽 방향을 보고 있어요. 117층에 있는데 앞에 이제 다리가 한눈에 오른쪽으로 4개, 지금 왼쪽으로도 지금 영상으로 잘 안 보이지만 한 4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 보는 시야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다르네요. 항상 저 차를 타고 아니면 걸어서 지하철 타고 보기만 했지. 네, 여기는 서쪽 방향인데요. 저 멀리 테헤란로 강남도 보이고 이 바로 아래가 이제 롯데백화점, 그리고 여기가
예진아, 여기 예진아, 제일 롯데월드 여기 보인다.
석촌호수랑 이제 롯데월드. 네.
롯데월드 제일.
네, 손에 땀이 나고 있어요, 내가. 아, 쉣. 아, 쉣. 아, 나 진짜. 아, 이거 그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손에 땀이 엄청 나고 있어요 지금. 저 진짜 약간 고소공포증인데 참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손에 땀 난 거야? 내 땀이야?
대박이다.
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야. 야, 진짜 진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 네, 120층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대변기 1개, 소변기 2개, 세면대 이렇게 있고요. 야, 바닥에 물기 하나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세면대가 2개가 있고요. 모니터가 길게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 이건 비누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이게 다이슨이에요. 이건 뭐야? 어떻게 뭐 온도 조절이 안 되는 건가? 이거 왜 있는 거지?
롯데월드 단지의 야경과 축제를 감상하시겠습니다. 롯데월드 타워를 중심으로 한 불꽃놀이쇼와 석촌호수 공원 등 야경의 아름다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Now it's time to take a look at the night view and festivals near the Lotte World Complex.
눈낮이 장난 아니겠는데?
With Lotte World Tower at the center, you can enjoy a variety of attractions that look beautiful during the night, including the fireworks show and Seokchon Lake.
저희 영상의 끝으로 지하 1층 완전히 도착하였습니다.